자, elective는 선별적이다, 선택할 수 있다, 옵션이라는 뉘앙스니까 답이 A번 쉬운 거고, 제가 사 번에서는 뭐 강조하고 싶냐면 이거는 이제 구문 좀 강조해 볼게요. It's up to you. 직역해 보면 그건 당신에게 달려 있다. up to 명사, 명사에게 달려 있다. 명사가 결정한다. 이거 회화에서도 정말 잘 나오죠. It's up to you, it's up to you. 뭐 먹을까? 뭐 저녁에 무슨 영화 볼까? 밥 뭐 먹을까 할 때 It's up to you, it's up to you, it's up to you. 진짜 많이 쓰죠. 어, 네가 결정해. 너한테 달려 있어. 그래서 이렇게 끊어버리면 그건 너에게 달려있다는 뜻인데 지금 이 문장에서는 그것은 당신에게 달려있다. 이렇게 끊으면 to부정사 나오지. 이게 진주어야. 어, 이게 뭐죠? 가주어. 그래서 여기서는 제가 구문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에게 달려있다. 그것이 뭐냐? 가주어. To 이하가 진주어. decide, 결정하다. 인지 아닌지. whether or not. 이 whether라는 접속사 뒤에는 or not이 참 잘 나오는데 얘 나, 여기 나와도 되고 여기 제일 그리고 여기겠구나. 여기 제일 뒤에 나와도 되고 위치는 자유롭습니다. 어, 수업을 들을지 안 들을지. 왜냐하면 그것은 elective니까 선택 과목, 선택 과목. 선택 과목이니까 그거 수업 들어도 되고 안 들어도 되고 네 맘대로 결정할 수 있어요. 이런 뉘앙스. 되셨죠? 어, 사 번. Optional, open, voluntary, non-compulsory. 이거 non을 빼고 이렇게 끄잖아. 요거. 요게 이제 뭐죠? 필수 과목. 반드시 쓰는 거. 의무 과목 이런 뉘앙스. Compulsory. 자, require, compulsory, essential 특이사항 없는 것 같고요. destitute 이거 가난하다는 거 벌써 이제 회독 한 다섯 번 이상 한 것 같아요. Touching, 감동적이라는 뜻이죠. 어, 터치가 건드리라는 뜻인데 어떤 물건을 건드리는 것도 터치지만 자기 마음을 건드리는 거. 그래서 touching, moving. 이렇게 다 잘 나옵니다.